러시아 현지 시간으로 어제부터 다음 달 1일까지 헌법 개정을 위한 국민투표가 시작됩니다. 이 투표에서 헌법 개정에 찬성하는 비율이 과반을 넘을 경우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최대 2036년까지 집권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데요. 푸틴의 경우 이미 4번의 대통령직을 역임하고 있어 장기 집권의 길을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러시아 개헌 투표가 갖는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과연 푸틴의 독재가 더 오랫동안 이어지게 될 것인지 강윤희 국민대 유라시아학과 교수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TBS FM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헌법 개정을 위한 국민투표가 7월 1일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네.
이게 원래 그런 건가요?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좀 길게 잡은 건가요?
네. 워낙 투표는 4월 22일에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이게 연기가 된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7월 1일 날 하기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러시아의 코로나 확산 상황이 매우 심각한 수준이에요.
네네.
지금 어제부로 해서 한 61만 명이 확진되어서 세계 2위 수준이거든요.
아, 어이구.
그래서 이제 이 와중에 국민투표를 하려다 보니 하루는 이제 무리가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부터 해서 어제 이제 일주일간 분산해서 투표를 하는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자, 이건 개헌 투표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바꾸려는 것이고, 그리고 푸틴 대통령이 그러면 2036년까지도 할 수가 있다. 이게 뭐 통과가 된다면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그러면은 이 러시아의 그 대통령 임기라든지 이런 걸 조금 설명을 해주시고 요번을 통해서 뭘 바꾸려고 하는 것인지 이야기해 주세요.
음. 아, 네. 그 소련이 붕괴되고 인제 러시아 연방으로 인제 바뀌게 되었을 때 러시아 대통령제 임기는 4 년이었고 2년 연임이 가능하고 이제 3 연임은 금지가 되어 있었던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인제 푸틴 대통령이 2000 년에 대통령에 처음 당선돼서 이제 두 기를 했고 그 2008 년부터는 이제 중간에 메드베제프 대통령이 한 다음에 예, 그렇죠.
네네. 본인은 총리했잖아요. <laughs>
예, 그리고 인제 다시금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지금 이제 4 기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재밌는 것은 메드베제프 대통령 시절에 헌법을 개정을 했어요.
네.
그래서 대통령의 임기가 4 년이 아니라 6 년이 됐죠.
6년.
그래서 인제 푸틴은 메드베제프의 그 역할을 통해서 본인은 이제 손에 피를 안 묻히고 이제 더 오랜 기간을 통치할 수 있게 돼서 지금 12 년을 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2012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6년 후인 2018년에 한 번 더 했었고, 근데 3연임은 금지가 여전히 되어 있으니까 이번에 그걸 바꿔서 한 번 더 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8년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뭐 아주 공식적으로 "한 번 더 하겠다."로 하진 않았고 본인이 뭐 "고려할 수 있다.
뭐 하겠죠. <laughs>
고려 중이다." 뭐 이 정도로 말을 하긴 했지만 예, 푸틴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 건 매우 중요한 일이죠.
네.
예.
그렇군요. 지금 제가 교수님이랑 얘기를 하는데 교수님이 푸틴이라고 우리는 보통 얘기하는데 푸틴이라고 딱 말씀을 하시니까 야, 전문가는 발음도 다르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
아, 푸틴이라고 얘기를 하나 봐요, 러시아에서는.
예.
아, 그렇군요.
음흠.
자, 근데 지금 이제 보통 우리가 이런 뭐 헌법을 바꾼다든지 뭐 이런 이제 투표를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몇 명 이상이 그러니까 그 유권자의 몇 퍼센트 이상이 참여를 해야지만 이걸 뭐 뚜껑을 연다든지 뭐 유효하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예예. 네네.
근데 러시아는 그런가요? 요새 그게 아니다라는 뉴스를 제가 본 것 같아서요.
아 예. 지금 공식적으로는 러시아에서 인제 헌법을 바꿀 때 국민 투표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국민 투표를 안 해도 됩니다. 예, 안 해도 돼요.
오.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투표를 그래도 하겠다고 하는 것은 아마 푸틴 입장에서는 이제 국민 투표를 통해서 이번 개헌되는 것에 대한 정통성을 좀 확보, 왜냐하면 논란이 될 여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마 이제 투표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음. 네네. 그럼 국민투표를 통하지 않아도 바꿀 수 있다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건가요?
그 뭐 상원 러시아 의회인 상원과 하원에서 이제 통과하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두마. 네. 아, 그렇군요. 보통은 뭐 의회를 통과한다고 하더라도 국민투표를 한 번 더 거친다든지 이런 게 많은데 러시아는 필수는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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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필수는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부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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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러면은 만약에 이번에 뭐 그러면 절반 이상 참여도 안 하고 그래도 별 상관없는 건가요?
일단은 통과는 됩니다. 예. 일단 투표한 사람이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하면 일단 헌법 개정안은 통과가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요번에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연기도 됐고 그러니까 투표율이 뭐 그렇게 높겠냐라는 우려도 사실 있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푸틴 대통령의 어떤 인기도 좀 떨어졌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투표하러 오라고 경품을 내걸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laughs> 예.
어떤 거 내걸었어요?
뭐 아파트에다가 뭐 자동차까지, 예, 굉장히 러시아적 <laughs> 어 상황인데요.
아파트요? 어. <laughs> 네.
사실 거꾸로 보면 이게 법적으로 꼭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면 이런 식으로 경품을 걸 수는 없겠죠.
네.
근데 안 해도 되는데 하면서 독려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경품을 걸고 약간의 무슨 이벤트 뭐 축제처럼 그렇게 몰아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네. 아파트면 굉장히 큰데요. 러시아에서도 아파트 많이 비싸지 않나요?
예. 새로 지은 아파트는 매우 비싸죠. <laughs>
오, 요새 경기도 좀 안 좋잖아요, 러시아가.
예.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뭐 이참에 뭐 참여 그런 경품에 혹해서 참여하는 사람도 뭐 있을 수는 있겠죠.
네.
예. 근데 지금 재밌는 건 어차피 이 헌법 개정안이 통과할 것으로 보여요.
아, 굉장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권 지도자들 중에는 아예 이 투표에 참여하는 거를 보이코트하자.
음.
설령 그것이 아무런 효과를 못 가지더라도 이 헌법 개정이 굉장히 정통성이 없었다, 아니면 정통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보이코트하자, 뭐 이런 움직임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와중에 뭐 경품도 걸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참여하도록 독려를 하는 거죠.
아, 근데 야권 지도자들 말씀하셨는데 원래 그 푸틴 대통령에 반대하는 야권 지도자들은 언젠가 갑자기 사라지지 않나요?
네.
많이 사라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기억나는 넴초프도 기억이 나고 제가.
뭐 <laughs> 예. 예예예.
네.
넴초프는 뭐 암살되었는데 사실 이제 넴초프 암살에 대해서 이제 푸틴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라고 볼 만한 이제 증거를 가지고 있지는 우리가 못하고요.
네. 음.
또한 사실은 넴초프는 그 옛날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1990년대에 활동했던 사람이고 지금 그분이 살아있더라도 야권 지도자로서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네네. 아.
지금 현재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믿고 따르는 야권 지도자는 이제 블로거로 워낙 이름을 날렸었던 알렉세이 나발니라는 분인데요.
네네.
예, 뭐 암살당하지는 않았지만 그거를 제외한 이제 할 수 있는 온갖 종류의 괴롭힘은 있죠.
네. 예를 들면요?
이를테면 2014년에는 뭐 횡령했다고 해갖고 체포돼서 이제 재판을 받았고요.
예.
그 재판 결과는 이제 횡령죄 혐의가 있는 걸로, 예, 유죄로.
어.
그래서 2012년에 대선 투표에 나오고 싶었지만 나올 수가 없었어요.
네. 못 나왔고.
원천 봉쇄됐고, 그 외에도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푸틴 반대하는 시위 아니면 공정선거를 하라는 그런 이제 건전한 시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뭐 체포되어서 뭐 30일 동안 구금되기도 하고, 그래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괴롭힘, 행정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뭐 신체적인 것까지, 예, 그런 것들을 당하고 있는 형편이에요.
아. 네네. 아. 음. 신체적인 것까지요?
그러니까 구금, 체포 뭐 이런 거.
아 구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건 암살만 아니었지 사실상 굉장히 뭔가 정치적인 활동을 하기에는 어렵게 만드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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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사실은 암살을 할 필요도 없어요.
어 그래요?
<laughs> 예, 뭐냐면 푸틴이 너무 강하게 집권하고 있으니까 뭐 굳이 뭐 손에 피 묻혀서 뭐 누군가를 암살할 이유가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아. 그럴 필요도 없다. 그렇군요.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인기가 워낙에 높았었잖아요.
그렇죠.
막 80% 막 이렇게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이긴 한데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인기가 많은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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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전반적으로는 정말 요즘 낮아졌다고 해도 이제 50% 제일 뭐 낮았을 때가 어떤 여론조사에 따르면, 그것도 여론조사 기간에 따라 좀 다르게 나오는데 47%를 했다라고 이제 결과가 나온 적이 한 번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계속 40대 그 47% 수준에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지금 뭐 낮아져도 한 50%대는 있고 과반은 넘기는 정도의 지지율은 받고 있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네. 그렇군요. 그러면 대체할 만한 인물이 없는 것도 사실이겠네요.
그렇죠. 지금 뭐 여권 내에서도 그렇고 야권 내에서도 그렇고 푸틴을 대체할 만한 그런 지도자가 없는 형편입니다.
아 그거는 이제 푸틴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이미 뭐 글쎄 '나를 대체할 만한 인물이다.'
예.
싶으면은 제거를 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뭐 워낙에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 누구도 엄두를 못 내는 걸까요?
아, 예. 아, 일단은 그 굳이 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굳이 제거할 필요가 없는 상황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정치적으로 얘기하자면 푸틴을 정점으로 하는 이제 피라미드 위기 질서를 만들었고 그거를 너무너무 체계적으로 확고하게 잘 만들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모든 뭐 정당들도 다 친여 거대 여당을 만들고 그다음에 의회도 다 장악했고 지방의 수장들도 다 장악을 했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권 내에서는 뭐 푸틴이 이제 그러니까 임명을 하거나 혹은 이제 후계자로 점을 찍지 않는다면은 감히 푸틴에게 도전할 만한 사람은 없다고 보는 게 맞고요.
네. 음. 네.
그런 의미에서 메드베제프 전 대통령도 뭐 그런 과정, 푸틴의 그 <laughs>
그냥 내세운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된 거죠. 네.
그 러시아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왜냐면은 이제 서방 세계에서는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뭐 독재자라 그러고 뭐 영국하고는 뭐 워낙에 사이가 안 좋고 뭐 트럼프 대통령은 희한하게 좀 뭔가 좋아하는 듯한 느낌 아니라고 하는데 자기는 근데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긴 하는데 그러니까 밖에서는 그렇게 비판이 많은데 러시아 국민들은 상당히 여전히 푸틴에 대해서 신뢰를 갖고 있고 좋아하고 있다.
아, 예. 네. 음. <laughs> 네.
이 이유는 뭘까?
음.
그 부분 되게 궁금하거든요. 뭐 여러 얘기를 들은 바는 있어요. 뭐 푸틴이 그래도 굉장히 강력한 어떤 지도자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예전에 러시아의 어떤 영광을 돌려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
네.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던데 뭐 교수님 보시기는 어떠세요?
예. 아, 맞습니다. 일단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아직까지도 기억하는 게 이제 1990년대에 그 러시아 경제가 다 망가지고 이제 소위 말하는 체제 전환기에 어려움을 겪었을 때를 기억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러한 극심한 혼란을 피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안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찾는 경향이 있고, 사실 또 러시아는 아주 예전 뭐 16, 17세기부터 소위 강력한 지도자, 그다음에 일사천리로 뭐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굉장히 컸어요.
네. 네네. 음. 음. 짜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뭐 이런저런 민주적 절차를 거쳐서 뭐 의견이 바뀌기도 하고 뭐 이런 지도자를 원하기보다는 자신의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국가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푸틴이 굉장히 거기에 아주 걸맞는 사람이기도 하고 푸틴 자신도 본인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를 굉장히 온갖 뭐 미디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렇게 보여줬죠.
네. 어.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탁월한 지도자예요. 그런 의미에서.
어.
예.
그러니까는 막 마초적인 모습 되게 많이 보였잖아요.
그쵸.
이렇게 위 다 먹고서는 막 말 타고 막 달리고 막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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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그래도 잘 먹히나 봐요.
근데 그것만 있었으면 먹히지 않을 텐데 그런 이미지와 더불어서 뭐 이를테면 뭐 크림
네네.
크리미아 네네.
기회가 있었을 때 크림 합병을 뭐 불과 일주일, 2주일 만에 뭐 완전히 다 일사천리로 해서 크림을 합병해 버린다든가 뭐 이런 모습을 보면 예, 바로 거꾸로 러시아에서는 그게 굉장히 평가받는 부분이죠.
음. 네네. 그게 굉장히 서방에서는 비판을 받았던 부분인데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laughs>
크리미아 반도는 절대로 줘서는 안 된다. 굉장히 이제 지정학적으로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네.
특히 우크라이나라든지 크리미아 반도에 대해서는 이거는 절대로 내줘서는 안 되는 러시아의 영혼과 같은 곳이다.
네. 예. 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네. 예. 러시아 입장에서는 일단 거기가 그리고 전략 요충지니까 그 흑해 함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내주기 힘든 부분이 있고 그러나 이제 그 우크라이나 지역에 있던 그 핵무기들을 다 폐쇄했을 때 그때 이제 조약을 맺었을 때의 조건이 우크라이나 영토를 존중한다.
그렇죠. 흑해함대. 예. 음. 네.
이제 러시아가 존중해 줘야 되는 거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laughs> 기회가 있을 때 바로 먹었을 때 삼켜버리는 뭐 이런 탁월함을 보였죠.
음. 음. 탁월함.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 동우크라이나 쪽은 이제 러시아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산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쪽에 더 훨씬 더 뭐랄까 친밀감을 가지고 있고 러시아계 쪽에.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참 복잡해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예 그쪽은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하여튼 굉장히 위험한 예.
예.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왜냐면 러시아 자체도 다민족 국가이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이제 역사에 따라서 그 국경도 몇 번 바뀌고 하면서 여러 성향의 사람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죠.
네. 음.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코로나19 사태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확진자 숫자로 봤을 때 세계 2 위다라고 하고 뭐 철통같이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이 생겨나고 있고 경제가 또 되게 안 좋잖아요, 러시아가.
예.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엄청 안 좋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틴 대통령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뭐
아, 일단은 뭐 그 아이러니하게도요.
음.
굉장히 상황이 나쁘기 때문에 지도부가 강력해야 된다.
그래요?
그렇죠. 만약에 지도부가 이 와중에 뭐 무너지면 이제 국가가 전체적인 혼란에 빠지게 되니까 그나마 어렵지만 이 와중에 지금 잘은 아니었지만 이끌어가고 있는 푸틴을 계속적으로 지지를 하는 거죠.
음. 음.
예.
그에 반해서 옐친 전 대통령은 굉장히 인기가 없나 봐요.
아, 그렇죠. 뭐 <laughs> 예, 맞습니다.
역사에서 지우고 싶을 정도라고 얘기를 한 걸 들었거든요, 제가.
아, 왜냐면 그때의 어려웠던 상황은 그 뭐 말로 할 수가 없으니까요.
네.
뭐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뭐 1000% 되고 막 계획 경제에서 갑자기 뭐 자본주의 경제로 넘어가고 하는 와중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고 이를테면 뭐 소비에트 시절에 열심히 저축을 한 모든 연금 그 자기 저축이 다 종이 쪼가리가 되는 것들을 경험하고 뭐 물건도 굉장히 부족했고 그러니까 그 시절이 최악의 상황으로 최악의 시절로 기억되는데 러시아 민주주의랑 관련해서 얘기하면 아이러니하게 바로 그 시절이 가장 민주적인 대통령이 있던 시기예요.
아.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묘하게 민주주의 혼란 이런 이미지가 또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는 거죠.
네. 아.
예, 좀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그렇군요. 그 민주주의는 혼란 그리고 권위주의가 오히려 안정.
예. 그렇죠.
네. 그리고 경제적인 발전도.
예. 예.
근데 사실 지금은 굉장히 어렵지만 한때 러시아 경제 되게 좋았잖아요.
네, 2000년대 매우 좋았죠.
네.
왜냐하면 유가가 100달러 넘어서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뭐 그때는 뭐 러시아가 뭐 굉장히 호황을 누렸죠.
네. 음. 그렇군요. 근데 만약에 요번에 이제 개헌되고 뭐 통과가 될 거라고 이제 보고 계시지만은 그러면 푸틴 대통령이 어쨌든 2024 년부터 다시 또 12 년을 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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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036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교수님 보시기에는 좀 걱정되는 부분 이런 게 있으실까요?
네네네. 네. 예. 아마 뭐 푸틴 대통령은 뭐 스스로 권좌에서 내려오는 지도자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도 할 수만 있다면 그게 또 외관상 법에 저촉이 안 되는 것이라면 마다하지 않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푸틴 대통령이 다시금 이제 한 그 대통령직을 맡게 된다면 거의 한 32년에 가까운 시기를 이제 푸틴이 계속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제 다른 무엇보다 뭐 민주주의는 이미 러시아에서 절차적 민주주의는 남아 있지만 그 실제 내용상의 민주주의는 많이 사그러들어서 후퇴했기 때문에 뭐 거기서 더 후퇴죠.
아. 네. 음. 네네. 후퇴가 됐다.
이제 뭐 잘하고 있다가 후퇴가 아니라 이미 많이 후퇴한 거에서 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에 가깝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그나마 이제 그 동안은 민주주의라는 그 틀 안에서 시민들이 이제 시위도 하고 이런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기도 하고 정치적인 그런 행위들을 하고 참여를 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소용없다. 해봐야 소용없고 본인만 번거로울 뿐이다.
음.
뭐 이렇게 느끼기 시작한다면 이제 사람들이 정치적 효능감이 매우 떨어지겠죠.
네네.
그러다 보면 소위 이제 정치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의미 있는 어떤 정치적인 행위를 하지 않게, 예, 안 하는 가능성이 크죠.
아예 안 하는.
그래서 그 바로 아까 얘기했던 그 야권 지도자였던 나발니 그분이 그 여론조사 한 거에 따르면 러시아 시민들 중에 상당수는 푸틴이 또 하더라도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어떻게 될 걸로 예측하냐 했더니 이제 시위가 일어날 것이다라고 예측한 사람들이 뭐 한 30-40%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 그럼 너는 시위를 할 것이냐라고 물었을 때 거의 하지 않겠다.
음. 네네. 음. 하지 않겠다.
<laughs> 예, 하겠다는 사람이 뭐 10%도 안 돼요.
어. 해 봤자 뭐 별 네.
뭐 아무 변화가 없으니까. 예.
바뀌는 것도 없고.
지금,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모든 걸 지도자 손에 맡기고 일반 국민들은 굉장히 지도자만 따라가야 되는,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수동적인 존재가 되는, 예, 그런 상황으로 빠질 수 있겠죠.
음. 음.
그게 굉장히 우려되는 바예요.
그렇군요.
예.
자, 전 사실 이 부분도 되게 궁금했던 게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러시아 얘기를 하면서 이제 유라시아 학과이시고, 근데 러시아가 이제 위치상으로 봤을 때 유럽하고 아시아 쪽에 걸쳐져 있고, 그리고 뭐 중국과 요새는 굉장히 밀월 관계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예. 네네. 네네. 네.
근데 러시아는 항상 서쪽을 바라보지 않았던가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어떤가요?
아,
유럽에 항상 이렇게 편입이 되고 싶어하는.
그게 이제 그 18세기 이제 19세기, 20세기 이제 쭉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유럽에 편입되고 싶어 하면서도 유럽에서는 러시아가 항상 변방에 있거나 유럽 안에서는 가장 낙후한 지역 내지는 낙후한 국가였기 때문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아시아를 바라보게 되는 그런 이제 문화적 특성들이 있었었고요.
네. 그쵸. 음. 네. 음.
또 실제로 이제 러시아가 팽창을 뭐 19세기에 계속적으로 팽창하다 보니 뭐 카프카스 지역, 중앙아시아 뭐 그리고 나중에 20세기 초반에 니콜라이 1세 때는 이제 2세 때는 이제 그 한반도 있는 이쪽 동북아시아까지 관심을 그렇게 보이고 팽창해 와서 러시아의 관심사는 이제 그 러시아 문장이 쌍두 독수리잖아요.
네네. 네네.
하나는 동을 서쪽, 유럽을 바라보고 하나는 아시아를 바라본다. 뭐 그렇게 해석도 하는데 그래서 바라보긴 두 쪽 다 바라봐요.
음.
다만 어느 쪽 머리가 더 큰가 <laughs> 그 차이는 시기별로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양쪽이 똑같은 비중으로 바라본다. 만약 독수리 머리가 똑같은 크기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아를 바라보는 그런 게 크고 또 하나는 푸틴도 이제 보니까 지금 아시아 지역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발달하고 뭐 태평양 시대 얘기하면서 뭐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아시아 지역이 경제 성장을 막 주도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푸틴 입장에서 우리도 아시아인데 여기서 빠질 이유가 뭐가 있지?
음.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시아 국가들하고의 협력 같은 것도 굉장히 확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런 것이 이제 북방 블라디보스톡에서 열리는 그런 이제 포럼을 해마다 개최하는 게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네. 아하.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중국하고는 사실은 이제 군사훈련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6 년부터인가 이제 예, 시작을 했고, 근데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점점 더 의존을 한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시작했어요. 예. 예.
특히 이제 서방에서 제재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에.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러시아의 어떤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경제 수입원이라는 것이 에너지를 팔아서 하는 건데 중국이 많이 사주고 있다. 뭐 최근 들어서는 거의 이제 중국이 다 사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더 의존도가 좀 높아지고, 그러면 중국하고 러시아의 실제 관계는 어떤지.
음.
원래 싫어했잖아요, 서로.
아, 뭐 싫어했던 적도 있고 이럴 때면 뭐 그 황화론이라고 해서 이제 중국인을 포함한 아시아 사람을 뭐 두려워하는 그런 뭐 그런 정서도 있기도 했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중국하고 러시아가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아까 의존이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냥 들으면 잘 나가는 중국에 러시아가 의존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 실상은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 이제 중국과 러시아의 그 상호 의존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음. 어.
일단 이제 경제적으로 뭐 중국이 부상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러시아의 대부분의 그 무역, 대외 무역 의존도는 사실은 유럽이에요.
그렇죠.
그러던 것이 이제 중국이 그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치고 올라와서 지금 이제 수출 수입에서 이제 제1 넘버 원을 이제 차지하는 그런 위치까지 갔고요.
네네.
뭐 그중에 이제 에너지 부분도 굉장히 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도 가깝고, 정치적으로도 뭐 상하이 협력 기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소위 요쪽 아시아판에서 두 국가가 이제 협력을 해서 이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글로벌한 레벨에서도 이 두 국가가 이제 공통으로 쉐어하는 게 몇 개 있어요.
네.
일단 첫 번째는 반미까지는 아니고 이제 미국의 헤게모니에 대한 도전, 이런 부분에서 이제 비슷한 면이 있죠.
음. 네네.
아주 단적인 예로 뭐 그 국제 기축 통화를 뭐 위안화 혹은 뭐 일부 루블화도 그 러시아 관련된 지역에서 그렇게 쓰고 싶어 하고 뭐 이런 거에서는 이제 서로 왜 달러만 갖고 그렇게 하느냐 뭐 이런 공격을 할 때는 서로 협력을 같이 하는 거죠.
네네. 음.
예, 그래서 의존 관계 굉장히 크고요.
아.
한국에서는 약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하고 러시아가 갈등 관계에 있지 않냐, 뭐 이해관계가 상충한 부분이 전혀 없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 양국과의 갈등 관계일 수 있다는 그러한 가능성은 한국 사람들 마인드에서 조금 더 과대포장돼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상당히 그리고 또 하나는 러시아와 중국이 서로를 잘 알아요.
그렇군요.
중국도 러시아를 매우 잘 알기 때문에 우리 같으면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거나 뭐 러시아 사람들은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할 것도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잘 매니지하는 것 같고, 그래서 뭐 양쪽이 다 서로 인정할 거 인정하면서 예, 좋은 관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알아요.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 러시아와 중국의 밀월 관계는 더욱더 강화될 것이다.
네네. 지금같이 이제 미국하고 중국이 계속적으로 갈등이 더 고조되고 그렇게 뭐 패권 경쟁 같은 것들이 일어난다면 너무 당연히 러시아하고 중국이 더 가까워질 가능성은 있죠.
네. 음. 네네. 아하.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러시아가 그렇게 먼 나라가 아닌데, 예, 그러니까는 유럽을 여행 간다고 했을 때 러시아 가는 비행기가 가장 가깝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몰라서 사실 오늘 교수님 모시고 러시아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어봤는데요.
예. 네네.
언제 한 번 더 모시고 역사 이야기 좀 나눠보고 싶어요.
네. 네네.
러시아 역사.
아, 그것도 좋죠.
네, 굉장히 제가 예전에 책을 한 권 읽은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네.
그 역사가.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오늘 강윤희 국민대 유라시아학과 교수 모시고 네, 러시아 개헌 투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